사월 삼십일 뭐 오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센티넬 프로테코, 프로토콜 현재 가격 백팔십 원입니다. 제가 어제 동영상 찍을 때만 해도 백칠십칠 원이었죠. 어, 기껏 해봤자 사 원 올랐습니다. 아직 배가 고프다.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아직 많다. 어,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시장가 매수를 해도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백오십 원 밑으로는 어, 추매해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아직까지 좋은 가격이다. 어, 이렇게 뭐 종목 추천해드리고 매일매일마다 어, 보고를 해드려야겠죠. 어, 저도 의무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어, 수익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다. 어, 확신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더 추천드릴 코인은 있는데 이거는 어, 조금 더 어, 저희 기준가에 오면 말씀드릴게요. 뭐 그게 뭐 아, 지금 말씀드릴게요. 이브, 저 뭐있지? 에브리 뭐, 뭐였지? 잠시만요. 에브리 피디엠인가? 아, 에브리 피디 아니에요. 자, 이 종목도 굉장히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좋은 자리입니다. 에브리피디아도 어, 한 번쯤 차트를 지켜보세요. 지금 매수하시지는 마세요. 지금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긴 합니다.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어, 아직까지 약간 좀 아쉽긴 해요. 어, 조금 더 떨어지면 어, 그때 사셔도 늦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은 센티넬에 우리 집중해서 보는 걸로 합시다. 자, 센티넬 아직까지 좋은 가격이다. 충분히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백사십 원, 이백오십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네요. 어, 당연히 센티넬도 반응이 온다면 다른 김치코인들도 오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센티넬이 좀 더 안정적이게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어, 호재는 뭐 딱히 없지만 그래도 삼성전자 관련된 코인이고 저도 이 센티넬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차트상으로 볼 때 충분히 반등이 어, 세게 나올 차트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웬만하면 종목 추천 안 하고 코인 추천 안 하는데 어, 센티넬만큼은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계속 매일매일 어, 이렇게 보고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어, 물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제 평단가는 이백 원 초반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그렇게 욕심은 내지 않을 겁니다. 어, 본전 근처나 아니면 어, 본전 위에 한 이백사십 원이나 이백오십 원쯤에 매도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진다 해도 저는 아싸 좋다 하고 충분히 추가 매수를 계속 할 계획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선에서 매수하시면 충분히 좋은 용돈벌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사월 삼십일, 오월 달에는 또 어떤 장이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뭐 하락장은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하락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올린 상태에서 하락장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센티넬은 지금도 아주 좋은 자리다.
어, 어제 영상 찍어드린 거에 비해서 별로 오르지도 않았고, 어, 올라봤자 이건 거의 보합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고 판단하시고 어, 좀 뭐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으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